스타사전 이광수 LEE KWANG SOO 코믹한 한류스타. 이광수는 모델 출신 중 드물게 예능인이자 웃긴 배우로 이미지를 구축했다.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의 고정 출연자로 한류스타가 된 특이한 경력의 소유자이기도 하다. 이광수에 대해 얘기하면 훤칠한 키를 빼놓을 수 없다. 192cm의 큰 키는 활발히 활동 중인 한국 배우들을 통틀어 최고다. 다른 배우들과 함께 있을 때 이광수는 한 카메라에 담기가 어려울 만큼 홀로 우뚝 솟은 모습이다. 늘씬한 몸매와 큰 키는 모델로선 장점이었지만 배우에게는 제약이기도 했다. 그러나 이광수는 데뷔 초기부터 가끔 불편하긴 하지만 그에 대한 걱정은 없다며 적응하면 된다며 스스럼없는 모습이었다. 그 여유 덕일까? 빼빼 마른 몸매 덕에 더 돋보이는 장신, 익살스런 외모는 이광수의 단점이 아닌 그만의 개성이 됐고, 이광수는 껑충한 모습을 영리하게 캐릭터에 적용하기에 이르렀다. 배우로서 그의 보폭은 큰 키만큼이나 넓고 자유롭다. 시트콤으로 시작해 드라마, 영화, 예능 프로그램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활발히 오갔다. 2008년 시트콤 그 분이 오신다를 통해 연기자로 데뷔한 이광수를 세상에 알린 작품은 이듬해 출연한 김병욱 PD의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이었다. 당시 이광수는 여자친구와 함께 가수를 꿈꾸지만 재능도 없고 외모도 받쳐주지 않는 내세울 것 없는 20대 젊은이로 등장했다. 분량은 많지 않았지만 그는 넘치는 에너지로 분명한 인상을 남겼다. 이광수의 활약과 열의는 곧 눈에 띄었고 이후 일요일이 좋다 런닝맨의 고정 멤버로 합류했다. 기린이란 별명처럼 키 크고 싱거운 막내로 예능 선배들 사이에서 별다른 존재감이 없던 그는 시간이 흐르며 번득이는 반전을 안기는 캐릭터로 존재감을 더하는 한편 친근한 이미지를 차근차근 만들어 나갔다. 이광수는 수년째 한 예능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는 한편 배우로서 다양한 역할에도 도전했다. 여전히 그의 캐릭터는 유쾌하고 코믹하다. 드라마 동이 2010에서는 임현식과 호흡을 맞춰 감초로 활약했고 영화 평양성 2011에서는 이문식과 콤비로 등장해 웃음을 안겼다. 드라마 시티헌터 2011에서는 고지식한 천재 컴퓨터 박사로, 영화 원더풀 라디오 2012에서는 내 가수가 최고인 헌신적인 매니저, 드라마 착한 남자 2012에서는 똑똑한 부유층 자제라는 반전의 캐릭터를 맡았다. 간기남 2012에서는 서번트 증후군 캐릭터로 변화를 거듭했다. 드라마 불의 여신 정희 2013에서는 악역까지 소화하며 호평을 끌어냈다.
그렇지만 예능의 코믹한 캐릭터를 그대로 따온 배역들이 많았다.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의 박수광, 마음이 소리의 조석, 영화 좋은 친구들의 민수, 탐정 리턴즈의 여치형 등이 대표적이다. 드라마 라이브의 경찰 역 나의 특별한 형제에서 정신지체 장애인 역에도 허술하면서도 긍정적인 그의 이미지가 바탕에 깔려있다. 하지만 이광수의 실제 모습에 비하면 그의 코믹한 캐릭터들은 반전에 가까울 정도다. 행동이 먼저 앞서는 허술한 캐릭터를 자주 맡았지만 평소 그는 말수가 적고 생각이 깊은 스타일. 연기에 대한 욕심을 숨기지 않는 데다 자신의 이미지에 대해서도 정확히 이해한다. 지붕 뚫고 하이킥 이후 코믹한 캐릭터를 연이어 맡자 당시 모델 출신의 누구로 시작하지 않은 게 잘한 일이라며 처음부터 코믹하게 등장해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는 것이 저만의 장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런닝맨 진행자로 중국과 동남아시아에 큰 인기를 얻어 광범위한 팬층을 확보한 한류스타이기도 하다. 해외에서 여러 광고에 출연하면서 개인 팬미팅도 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나중을 위해 현재를 인내하는 삶도 좋지만 지금이 행복해야 미래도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앞으로 다작을 하고 싶어요. 나중에 나 굉장히 열심히 살았구나 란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연기하고 싶어요. 많은 작품을 잘 해내는 게 제 꿈이자 계획입니다.